플라스미드는 염색체와 달리 원형의 이중가닥 DNA 구조를 가지는 디엔에이입니다. 간단한 구조적 특징 덕분에 조작이 쉬워 여러 유전공학 실험에 이용됩니다. 플라스미드 디엔에이는 대부분의 박테리아에 존재하고 있으며 효모와 같은 일부 진핵세포에도 존재합니다. 이들은 세포 내에서 염색체 디엔에이와는 별개로 존재하게 되는데, 주로 박테리아에 이 플라스미드가 존재하는 이유는 대부분의 세균은 무성생식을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자손과 부모 세대의 유전자가 일치할 수밖에 없어서 생존 환경에 맞게끔 유전적 다양성을 갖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런 플라스미드의 특성을 이용해 원하는 유전자를 이동시키는 데에 사용하게 됐습니다. 이런 특성을 갖는 이 플라스미드의 구조를 자세히 보면, 첫 번째로 디엔에이의 복제가 시작되는 복제원점이 존재하고 한쪽에는 항생제 저항성을 가지는 유전자가 존재합니다. 또한 유전자 발현을 위한 프로모터와 여러 제한 요소를 이용하여 자를 수 있는 multi cloning site도 존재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부분을 제한 요소로 자른 후에 우리가 원하는 디엔에이를 넣어준 후 다른 세포로 전이시킴으로써 유전자 cloning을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이 플라스미드를 얻으려면 세균으로부터 분리하는 과정을 진행해야 하는데, 예전부터 가장 대표적으로 사용됐던 방법으로는 alkaline lysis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은 sodium hydroxide와 에스디에스를 이용해서 세포를 파괴시키고 높은 피에이치로 환경을 만들어 플라스미드 디엔에이와 지디엔에이 모두를 single strand로 변성시킵니다. 그 후 potassium acetate를 이용해 피에이치를 중화시켜주면 플라스미드 디엔에이와 지디엔에이가 모두 renaturation 되지만, 작은 크기의 플라스미드 디엔에이는 정상적으로 복구되어 lysate 용액 내에 남아있게 되고, 지디엔에이는 랜덤하게 복구되어 에스디에스에 의해 변성된 단백질과 함께 침전되게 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 플라스미드 디엔에이와 genomic 디엔에이를 분리하여 추출할 수 있게 됩니다. 플라스미드를 분리한 후에는 washing을 위해 isopropanol, 에탄올 등으로 몇 차례 세척을 하고 드라이해주는 과정을 반복합니다. 최근에는 칼럼을 활용하는 키트를 사용하는 경우도 많은데, 이러한 키트의 경우 다른 prep 방법에 비해서 비교적 간단합니다. 우선 첫 과정은 마찬가지로 세균의 세포를 lysis buffer로 깨준 뒤 중화제로 중화시켜주고 spin column을 이용해서 플라스미드와 genomic 디엔에이를 분리시켜줍니다. 이후 washing 과정은 키트에 들어있는 wash buffer를 이용해서 진행 후 elution buffer를 넣고 최종 회수하게 됩니다. 이러한 각 플라스미드 prep의 진행은 최초 들어가는 미생물 액상 배지의 양에 따라 mini prep, midiprep, 그리고 maxiprep으로 나뉘기도 하는데, 최초 배지의 양은 조금씩 기준이 다르지만 대체로 mini prep의 경우 일에서 십 밀리리터, midiprep의 경우 오십 밀리리터 내외, 그리고 maxiprep의 경우는 백 밀리리터 이상의 배지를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다인바이오에서는 가장 흔하게 사용되어지고 있는 spin column 방식의 mini prep 키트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제품 관련 궁금하신 사항은 아래 댓글이나 다인바이오 카카오톡 채널 또는 이메일로 문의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